미스터블루가 지금 현재 팔천삼백오십 원까지 왔습니다. 팔천삼백오십 원. 저항선 다 돌파를 했습니다. 급락했던 저항선 구간 다 돌파했습니다. 일 차로 익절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십팔 점 칠오, 십팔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현재 팔천삼백육십 원 익절하십시오. 미스터블루 익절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단기 시세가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지금 매물대를 통과를 시켰는데 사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어, 익절, 익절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뭐 상한가 따라하게 들어온다고 하는데 설마 이분들이 그렇게까지 들어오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일주일 거의 한 팔 일 동안에 주가를 하락을 시켜서 지금 들어 올렸는데 오후 되면 주가가 지금 현재 가격보다 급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단기 기술적 반등이라 이거는 장대 양봉이 나와도 저기 불나방이 들어오면 불나방들은 대부분 손절합니다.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와도 손절을 할 겁니다. 팔천삼백 원대 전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미스터블루, 어, 리딩 종료합니다. 단기 리딩 종료. 미스터블루 단기 리딩 종료. 팔천삼백 원. 지금 현재 다음 눌림목 나올 때까지 종료합니다. 미스터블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